자, 오늘 함께 나눌 공과의 제목은 나는 거룩한 교회와 성도의 교제를 믿습니다 였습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공과 보면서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마태복음 16장 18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오늘 나는 거룩한 교회를 믿습니다 라고 고백해 봤습니다. 교회를 누가 세우셨나요? 예수님. 교회의 주인은 누구신가요? 예수님. 그리고 교회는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이 모임을 바로 교회라고 합니다. 주 안에서 하나가 된 성도들이 이렇게 예수님의 몸을 이루어 갑니다. 한 가족이 되어 갑니다. 하나로 지어져 가는데요. 그렇다면 이 고백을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갈까요? 바로 나는 성도의 교제를 믿습니다라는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서로 교제해야 합니다. 혼자서 신앙생활 할 수 없어요. 말씀을 나누고 마음을 나누고 물질을 나누고 은사를 나누며 이렇게 서로가 부족한 부분을 채워서 하나가 되어 갈 때 건강한 교회가 만들어져 갑니다. 자, 우리 말씀 그림을 살펴봤는데 오리고 붙여서 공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 그림을 우리가 오려봤습니다. 자, 오늘 함께 나눈 신앙 고백 다시 한번 그림으로 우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는 나는 거룩한 교회를 믿습니다 라고 고백해 봤죠. 먼저 붙여보겠습니다. 나는 거룩한 교회를 믿습니다. 그리고 나는 성도의 교제를 믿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지금도 살아있는 교회의 지체가 되고 우리가 한 몸을 이룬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라는 고백인데요. 붙여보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함께 나눈 공과의 제목은 나는 거룩한 교회와 성도의 교제를 믿습니다 였습니다. 우리는 사도신경을 지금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나는 거룩한 교회를 믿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시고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이렇게 예수님의 몸을 이루어 가고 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서 구원해 주시고 거룩하게 구별해 주셨죠. 또 이렇게 우리가 함께 지어져 가서 교회는 거룩하게 되어 갑니다. 자, 우리는 주 안에서 한 가족인데 그렇다면 어떻게 지내야 할까요? 자, 교제 없이는, 나눔 없이는, 함께하지 않고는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나누고 물질을 나누고 은사를 나누며 함께 교제하고 섬겨갑니다. 그럴 때 우리는 건강한 교회 또 거룩한 교회로 지어져 갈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의 이 신앙 고백을 기억하며 또 교회가 어떤 곳인지 또 우리는 왜 나누어야 하는지를 또 잘 기억하고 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거룩한 교회 또 성도의 교제를 믿는 사람답게 교회를 사랑하고 또 모이기를 힘쓰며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